문제입니다. 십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모두 그으면 A개의 삼각형으로 나누어지므로 십각형의 내각의 크기합은 B도입니다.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세요라고 얘기를 했네요. 자, 일단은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, 이 공식은 우리가 엔 마이너스 이잖아요. 그쵸? 근데 십각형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n 대신에 십을 대입하시면 십 빼기 이는 바로 팔이 돼요. 따라서 A 값이 얼마더라? 팔이에요 라는 걸 하나 얻어낼 수가 있고요. 자, 그때 십각형의 내각의 크기합은 B도다 라고 얘기했는데, 자, 우리 친구들 이제 내각의 크기합 구하는 공식이 뭐예요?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잖아. 여기서 n이라고 하는 것은 십각형에서의 변의 개수죠. 그럼 십 빼기 이가 됩니다. 이해됐어요? 그럼 얘는 백팔십 곱하기 팔이 되면서 얼마? 천사백사십 도가 한 내각의 크기, 즉 얘가 B예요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. 됐어요. 자, 최종적으로 정리 들어갑니다. 따라서 A 더하기 B는 팔 더하기 천사백사십이 되면서 정답 천사백사십팔이 되겠습니다.